우리에게 살다 보면 오랜 시간이 되면 내공이 쌓였다라는 그런 말을 들거든요. 저 같은 경우 같으면 카메라를 잘 만져서 그냥 발로만 찍어도 남들이 볼 때 아, 잘 찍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그런 경우들을 보면 노-하우가 있다, 내공이 쌓였다는 거죠. 우리 반주하시는 우리 권사님이나 또 지난주 우리 유진아 자매님께서 이렇게 반주를 하시는 모습은 하루아침에 된 거 아닙니다. 그 비결이 뭘까? 그 노-하우가 뭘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비결이 있다는 것이죠. 오랜 시간 수련과 오랜 시간 연습을 통하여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노-하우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어떤 사람들이 감옥에 갇혀 있는 사도 바울이 없는 틈을 타서 우리 바울보다 더 많은 일을 하자, 바울이 못한 일들을 우리가 더 열심히 하자라고 이런 어떻게 보면 질투심으로 바울이 없는 틈을 타서 우리가 더 잘할 수 있다 이런 내용으로 복음을 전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복음이 전파된다는 사실을 그 한 가지만 생각하면서 기뻐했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보통 사람들 같았으면 내 자리를 굴러온 돌이 이런 생각하면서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노-하우가 있었단 말입니다. 일체의 비결을 바울은 가지고 있었어요. 조금도 그런 것에 개의치 하지 아니하고 바울은 기뻐했습니다. 그 비결이 뭘까? 그 노-하우가 뭘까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자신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기뻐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기뻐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비결이 뭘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4장, 빌립보 4장 12절 말씀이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고 했습니다. 일체의 비결.
남들 같았으면 상처를 가지고 여러 생각을 갖고 갈등을 일으킬 수 있었던 사도 바울이 기뻐했던 것은 어떤 특별한 비결이 있었다는 거예요. 비결. 그 비결이 뭐냐는 것입니다. 그 비결은 오늘 성경 본문의 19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한 줄 아는 고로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구원을 받았다는, 나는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을 확신할 수 있다는 거예요. 확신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가 가지고 있는 구원의 확신, 나는 구원을 받았다, 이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이라는 단어는 지금 바울이 갇혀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어요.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가장 큰 기쁨 뭐겠습니까? 감옥에서 나오는 겁니다. 출옥이라는 거죠. 방면하는 거죠. 바울이 갇혀 있는 그 삶에서 이렇게 나올 수, 석방된다는 것을 가리킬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었어요. 예를 들면, 자, 나를 석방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나를 이렇게 무죄 석방을 함으로 억울에 갇혀있는 나를 이렇게 끄집어내 줄 줄을 나는 믿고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비록 내가 갇혀있다고 해서 나 없는 틈을 타서 바울을 대적했던 사람들이 바울이 하던 일들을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이들이 열심히 하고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바울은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아니하고, 아, 내가 조만간에 나올 수 있겠다. 조만간에 나를 이렇게 무죄 판결을 받아서 그 일들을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금도 개의치 않았다는 거죠. 내가 없는 틈을 타서 복음을 전하는 그들을 바울은 미워하지 아니하고, 아, 하나님께서 나를 끄집어내 주시겠구나 생각하면서 바울은 거기에 연연하지 아니하고 기뻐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사도 바울이 지금 언제 죽을지를 모르는 감옥에 있었지만 결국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으로 나는 죽을 수가 있지만 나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영생을 누릴 수 있다는 이 확신을 가지고, 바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그런 사소한 일에, 세상적인 일에 나는 개의치 않겠다라는 이 마음으로 바울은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도우심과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하심을 바울은 믿기 때문에 그러한 사소한 것에 목숨을 걸지는 않겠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사도 바울의 이 모습 보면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어떤 분이 교회를 섬기다가 예를 들면 우리가 보면 일제시대 때 교회들이 신사 참배를 하냐 안 하냐로 서로 상대방을 공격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절대로 신사 앞에 절하지 않겠다라고 했던 손양원 목사님 그런 분들이 감옥에 다 갔습니다. 감옥에 다 갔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오직 예수를 믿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의지하겠다고 우상 숭배하지 않기로 작정하고 나를 죽이든지 나를 감옥에 가두든지 이런 마음으로 감옥에 갔습니다. 그런데 감옥에 가지 않는 목사님들이 있었어요. 그게 뭐 대수냐? 일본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박수 3번 치고 고개 숙이고 예배를 드리자 하면서 한국의 모든 교회들이 신사 참배를 했습니다. 감옥에 가 있는 목사들보다도 우리가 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교회를 더 지키자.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박수 3번 치고 일본을 향하여 경배하고 예배를 드렸던 것이 우리 한국 일본 시대에 있었던 과거의 아픔이었습니다. 이분들이 왜 더 열심히 했어요? 감옥에 가 있었던 목사님들보다도 더 일단은 박수 3번 치고 새벽 기도하고 교회를 아주 유지하고 보존했습니다. 근데 이 감옥에 있었던 목사님들이 이제 8.15 해방 이후에 나왔어요. 그러면 이 교회를 누가 차지해야 되겠습니까? 오직 예수를 믿는 그 믿음으로 우상 숭배하지 않았던 감옥에 가 있었던 목사님들이 교회에 다시 복귀해서 목회를 해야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상 숭배라고 일제 신사 참배했던 그 목사님들이 기득권을 행사합니다. 당신들이 감옥에 간 사이에 우리는 이 교회를 지켰다. 이 교회를 보존했다 하면서 기득권을 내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우리 감옥에 가 있었던 목사님들이 조금 더 거기에 개의치 아니하냐고 옆에다가 따로 교회를 세우고 또 말씀을 증거했던 우리 한국 사회도 있었습니다.
굳이 거기에 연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분들도 회사에 근무하면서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몸이 아파 병원에 간 사이에 때로는 자리를 빼버리고 또 다른 사람을 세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얼마나 그런 아주 아픈 일들이 많이 있어요. 요즘 같은 경쟁 사회에서, 요즘 같으면 방송국에 하루아침에 전화로 뉴스 앵커를 못하게 하잖아요. 어제 밤까지, 조금 전까지 방송 사회를 보는데 방송 끝나자마자 사장님이 그 사장님의 총무처에 전화가 와요. 다음 시간부터 방송하지 말라고 이렇게 합니다. 어떡하겠어요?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세상에 우리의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내가 없는 사이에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우리들은 많이 연연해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또 우리 현우가 호주에서 잠깐 와 있는 사이에 현우가 열심히 일했던 그 회사나 업체에서 우리 현우가 없는 사이에 다른 사람을 또 세울 수도 있어요. 그러면 현우가 이제 호주에 가가지고 내가 없는 사이에 다른 직원을 채용해버린 거예요. 현우가 들어갈 자리가 없을 때 현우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오히려 그 직원은 더 열심히 일한다는 거예요. 더 멋지게 직장에 충실한 그 모습을 보게 되면서 현우는 어떤 생각을 갖게 될 것입니까? 근데 우리 현우는 아마 믿음으로 노하우가 생겨 여기 연연하지 않는다. 아마 하나님께 나에게 더 좋은 직장과 일자리를 줄 것이다 확신하시고 거기에 괜히 대항하거나 거기에 대한 어떤 아픔을 겪지 않으리라 믿습니다.
아멘.
어때요, 현우? 그러죠? 거기에 연연하지 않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봐보세요. 감옥에 가 있는 사이에 바울 없는 틈을 타서 더 열심히 복음 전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여기에 사도 바울은 연연하거나 개의치 하지 않고 더 기뻐했습니다. 하나님께 나를 구속해 주시고 나를 자유하게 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고 바울은 기뻐했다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다른 거 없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바울은 믿는 구석이 있었다는 거죠.
우리 귀한 부부가 호주에서 와 있지만 한국에 왔다 간 사이에 어떤 일이 생길지 근심하지 않게 보입니다. 그럼 뭐예요? 믿는 구석이 있다 없다? 있다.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 집안에 다 놔두고 이렇게 예배를 드립니다. 그 조금도 근심하거나 불안해하지 않는 것은 믿는 구석이 있다 없다? 있다. 있기 때문에 거기에 연연하거나 개의치 아니하고 주만 바라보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오늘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감옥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던 비결은 다른 거 없었어요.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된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이었습니다. 20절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삶을 삶의 목표로 삼았습니다. 분명한 사도 바울이 살아야 할 이유는 다른 거 없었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성도의 삶이 바울의 삶의 목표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소한 일에 바울은 마음을 빼앗기질 않았다는 거죠. 질투하거나 시기하지 않았고 바울은 기뻐했던 것은 내 삶의 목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것이지 누가 하니 안 하니로 바울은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삶의 목표가 석방이 갇힌 자에게 석방이 바울의 목표가 아니라 바울의 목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것이 바울의 목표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철저하게 사도 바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적인 성도의 삶을 살았던 것이었습니다. 우리 참된 우리 귀한 성도님들, 교회의 숫자가 많고 적고가 아닙니다. 누가 왔다가 누가 가고 여기에 우리의 목표는 아닙니다. 우리 교회 진정한 참된 교회의 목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복음을 보존하고 다음 세대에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교회가 크든지 작든지 우리가 교회를 높이 짓고 교회를 확장하는 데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 참된 교회의 기본적인 목표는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예배가 예배다워지고 우리 성도님들이 행복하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 것이 교회의 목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목표가 분명하다면 누가 왔다가 가고 누가 교회를 흔들고 누가 우리를 아프게 하는 것에 연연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께만 바라보고 우리의 분명한 목표, 우리의 분명한 표대이신 예수를 바라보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때로는 힘들 때가 있습니다. 상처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멘붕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모두가 철저하게 예수 중심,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께 향하는 그 믿음의 목표가 분명하다면 그런 것에 연연하지 아니하고 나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구원의 기쁨을 생각하면서 감사하게 주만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다른 거 없습니다. 우리 주 안에서 매일매일 나를 내려놓으시고 예수를 믿는 그 신앙의 삶의 목표를 향하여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이제 단호하게 결단할 때가 되었습니다. 결단해야 됩니다. 우리가 오늘 이렇게 예배당에 와서 예배에 참석할 수 있는 건 다른 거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기 위한 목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이 예배당에 우리 숫자를 채우기 위해서, 누구를 즐겁게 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우리 함께 모여서 또 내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믿음 가정교회가 유니폼을 다 입으시고 우리 형제님들이 이렇게 출석하셔서 이렇게 함께 해준 것은 누구를 이롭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찬양대 뭐 잘못하면 어때요? 실수하면 어때요? 숫자가 적으면 어때요? 목사 들으라고 찬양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누구 권사 들으라고 찬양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 수준을 나타내기 위해서 오늘 예배당에 참석하신 분들에게 들려주기 위한 찬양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께 찬양했다면 사람들의 반응과 분위기에 연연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에벤에셀 가정교회가 준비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찬양을 함으로써 감사하고 만족함 얻으시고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 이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함께 새로운 성도의 삶을 살고자 하는 그 목표를 가질 때에 사람들 때문에 힘들어하고 사람들 때문에 흔들리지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세상적인 인간적인 것에 우리가 흔들리거나 좌초하거나 낙심하거나 근심하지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이 기뻐했던 비결은 오늘 성경에 보면 24절 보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분명 확신이 있었어요. 사도 바울은 주님과 함께 항상 있었어요. 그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언제 죽을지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살아서 그나마 나머지 생애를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한 그 사역을 위해서 내가 살겠다고 다짐할 때에 이것이 가장 큰 기쁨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려운 육신으로 있는 것이, 감옥에 갇혀있는 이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라고 바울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함 따라 바울은 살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갇혀있다는 것에, 내가 갇혀있는 곳에 다른 사람들이 그 일들을 하는 것에 시기하거나 질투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오직 내 생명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거기에 의지했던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살아서 빌립보 교인들과 함께 거한다는 것을 믿고 감사하게 선포합니다. 25절 보면 이렇게 말하죠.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안 한다. 내가 살 것을, 나는 여기서 죽지 않고 살아난다는 것을 분명히 믿고 의지하면서 감사하며 견뎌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바울은 언제 죽을지를 모르지만 힘들고 어려운 질투 상황과 갈등 사이에서도 바울은 기뻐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줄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사도 바울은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믿음의 길이라 믿습니다.
아멘.
다른 거 없었어요. 사도 바울은 오직 내가 살면 하나님 영광 돌리는 복음을 전하는 이 귀한 일들을 하겠다는 그런 다짐으로, 내가 살아야 할 이유는 내가 만약에 살 수만 있다면 나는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 그렇지만 내가 죽으면 또 어때요? 죽으면 또 하나님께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지금 내가 갇혀있는 사이에 밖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들이 내 대리를 위해서 복음을 전할 것인데 뭐 어때요?
오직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바울은 그 일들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무엇을 하든지 누가 무엇을 하지 않든지 바울은 거기에 개의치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기뻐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다른 거 없었습니다. 오직 사명, 내가 살아서 오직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나에겐 최고 유익이다, 이렇게 확신하면서 바울은 기뻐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런 확신에 찬 성도의 삶은 다른 거 없었어요. 바울에게 기쁨을 주었던 것은 다른 거 없었어요. 빌립보 교인들의 진정한 믿음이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믿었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이 사도 바울이 갇혔을 때 많이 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기뻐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빌립보 성도님들은 바울이 항상 우리에게 큰 힘이었다라고 생각하면서 바울을 만나기를 기뻐했고 바울이 전했던 그 말씀만 가지고 그들은 살았던 교회가 빌립보 교인들이었습니다. 바울과 같은 이런 확신을 갖고 우리가 살면서 그 누군가에 따라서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를 들면 오늘 호주에서 온 신혼부부가 많이 이야기 나오는데 우리 임경아 입사님 내외가 딸도 호주에 가 있는데 뭐 고양이 때문에 기뻐할 수 고양이 또 기뻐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은 고양이 봐도 야, 간만에 우리 아들 내외가 온다는 것에 기쁨이 가득하리라 믿습니다.
아멘.
그 기쁨을 위해서 어제 인천공항까지 가서 이렇게 픽업을 해서 이렇게 에스코트 해가지고 와 있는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 현우가 우리 부부에게 기쁨으로 와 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은 우리 현우하고 우리 홍성현 자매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주고받는 그 소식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 좋은 내 아들 내외가 온다는 그 자체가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그 기쁨을 위해서 두 분이 밤새도록 차 운전하고 이렇게 오더라도 조금도 피곤하지 않는 것은 이 두 아들과 며느리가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지금 감옥에 있어요. 고통 속에 언제 죽을 줄 몰랐지만 바울에게는 뭐가 기쁨이었습니까? 빌립보 교인들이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었고 바울이 이렇게 참고 견딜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예수님만 생각했을 때 바울은 이겨냈던 것이었습니다. 그 빌립보 교인들에게는 바울이 기쁨을 주었습니다. 요즘 제가 목회를 하면서 너무 신나게 목회할 수 있었던 것은 새벽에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하나가 되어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얼마나 좋은지요. 우리 성도님들이 새벽에 문소리를 내고 또 문소리를 나가는 그 소리가 얼마나 기뻐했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 누군가에게 이와 같이 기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누군가에게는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희생을 해야 됩니다. 그 누군가에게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헌신을 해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이 되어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피와 물을 다 쏟으면서까지 내 몸을 찢기면서까지 죽으셨던 예수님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기쁨이라 하겠습니다. 우리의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희생과 아픔과 고난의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 그 믿음으로 이번 한 주간 그 누군가에게는 기쁨이 되기 위해서 나를 낮추시고 그 누군가에게는 부담감을 주지 아니하고 기쁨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진실함으로 섬기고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님들, 사도 바울에는 그 누군가에게 기쁨이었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이 사도 바울이 오기를 항상 기도했고 바울이 교인들에게는 기쁨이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부족한 저희 올 연초에 여러분 주일 오후에 가정예배를 제가 인도하고 싶습니다 했을 때에 그나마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저를 초청하신 가정들이 네 가정이 있었습니다. 평생 제가 이룰 수 없는 귀한 가정들입니다. 제가 외치는 그 말에 외면하지 않고 기꺼이 부족한 종을 초청해 주시고 오후 가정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셨습니다. 부족한 종이 간다는 것이 부담스러워하지 않았고 부족한 종을 초청하는 것이 힘들어하지 아니하고 부족한 종이 내 집에 오셔서 예배를 인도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고 기뻐했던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요즘 추세는 이래요. 목사가 심방을 한다면 아, 괜찮습니다. 오지 마세요. 다음 주에 교회 갈게요. 아이, 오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한대요. 목사가 오는 것을 힘들어합니다. 목사가 오는 것을 부담스러워합니다. 목사가 오지 않아도 된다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교회 성도님들 네 가정이 있었어요. 목사님이 기꺼이 우리 집에 오셔서 예배 인도를 해주시고 축복기도 해주시라고. 목사님이 기꺼이 우리 집에 오셔서 우리 가정을 한번 살펴보시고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 인도자로 세우시고 합니다. 라고 하면서 기뻐하시더라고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바울이 언제 죽을 줄 몰랐지만 빌립보 교인들이 기뻐했고 빌립보 교인들도 바울이 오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여러 가지 사정도 있었고 갈등도 있었지만 서로 만나기를 기뻐했던 빌립보 교인들과 바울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 참된교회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도 그 누군가에게는 기쁨이 되기 위해서 자기를 좀 낮추시고 희생도 좀 해보시고 헌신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